번. 자, FA, B가 A-BI분의 A 플러스 BI일 때 뭐뭐를 구하래요. 일단 일반화를 좀, 실수화를 좀 시켜볼게요. 는 A-BI 분의 A 플러스 BI의 분모 분자에 A 플러스 BI를 곱합시다. 분모의 켤레 복소수. 그러면 A 제곱 플러스 B 제곱 분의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플러스 2A BI죠. 그러면 F1,2라는 건 AB 대신에 1, 2가 들어간 거 아니야? 1의 제곱 플러스 2의 제곱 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2 A B I요. 계산하면 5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4i요. 다음 F2,4는요. 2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 분의 2의 제곱 마이너스 4의 제곱 플러스 2 곱하기 a 곱하기 b의 i요. 계산하면 20분의 마이너스 12 플러스 16i요. 분모 분자 약분할까요? 4로 나눠주면 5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4i요. 자, 끝났죠?